스크래치 게임 만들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만들 게임은 이런 모습이에요. 게임 화면 위에는 벌레가 하나 있고요. 아래에는 강아지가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버그라는 변수도 하나 보이는데요. 게임이 시작될 때 이 변수의 값은 일이라고 써 있어요. 버그가 영어로 벌레라는 뜻이니까 지금 벌레가 한 마리 있다는 뜻이겠죠? 초록 깃발을 눌러서 게임이 시작되면 벌레가 게임의 규칙을 말해주는데요. 작은 벌레를 모두 없애야 큰 벌레를 없앨 수 있고 벌레가 스무 개가 넘으면 게임이 종료된다고 하네요. 자, 이제 큰 벌레는 일 초마다 작은 벌레를 만들어내는데요. 작은 벌레는 만들어지자마자 삼 초 동안 랜덤 위치로 이동한 뒤에 이렇게 벽에 붙어 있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아지는 키보드의 화살표 키를 눌러서 상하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특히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움직이는 방향을 바라보면서 다리도 움직이고 있네요. 강아지와 벌레가 서로 닿으면 강아지의 몸이 잠깐 빛나면서 작은 벌레들이 사라지는데요. 이렇게 벌레들이 새로 생기고 사라질 때마다 버그 변수의 값도 그에 맞춰서 바뀌고 있고요. 그리고 작은 벌레의 수가 이렇게 스무 개가 넘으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강아지가 부지런히 움직여서 작은 벌레들을 모두 제거하면 버그 변수의 값이 일이 되면서 큰 벌레 하나만 남게 되는데요. 이렇게 큰 벌레 하나만 남았을 때 강아지가 큰 벌레에 닿아야만 큰 벌레를 없앨 수 있고요. 큰 벌레에 닿으면 강아지의 몸이 여러 번 번쩍인 후에 버그 제로라는 말풍선이 나타나면서 강아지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에서도 스크래치의 기본 배경 중 하나를 편집해서 이 배경들이 규칙적으로 바뀌도록 설정할 거예요. 자, 그럼 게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번째 게임을 만들어 볼게요. 스프라이트를 먼저 가져올게요. Beetle sprite를 클릭해서 가져옵니다. Beetle은 우리말로 딱정벌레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줄여서 벌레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다시 스프라이트를 고르러 가서 돗이라는 강아지 모양 스프라이트를 가져옵니다. 돗은 우리말로 점이라는 뜻이긴 한데요. 강아지가 우주복의 모자 같은 걸 쓰고 있는 걸 보니 아마 개라는 뜻의 dog과 로봇이라는 뜻의 봇을 합해서 돗이라고 이름을 지은 게 아닐까 추측되네요. 자, 일단 이렇게 강아지는 오른쪽 아래로, 벌레는 왼쪽 위로 끌어두고요. 이제 배경을 가지러 가볼게요. 네온 터널이라고 쓰인 분홍줄이 그어진 파란 배경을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배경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배경 탭으로 갈게요. 첫 번째 하얀 배경은 삭제해 주시고요. 배경 그림 아래를 보면 벡터로 바꾸기라고 쓰여 있어요. 비트맵 도구들도 그림 옆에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배경 그림은 지금 비트맵 모드라는 걸 알 수 있네요. 벡터로 바꾸기 버튼을 눌러서 벡터 모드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선택 도구를 클릭해서 이 배경을 클릭해보면 이전 게임의 쥬라식 배경처럼 배경 내부의 도형들이 선택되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모서리를 끌어서 전체 배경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 오른쪽에 미리 보기 화면을 보면 배경 편집 화면 내부의 작은 사각형에 포함된 부분만 화면에 나타나고요. 이 사각형의 바깥 부분은 화면에 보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네온 터널 배경을 비스듬하게 왼쪽 위로 올려볼게요. 네온 터널 배경으로 채워지지 않은 사각형 내부의 공간은 이렇게 흰색으로 나타나네요. 이제 네온 터널 배경의 크기를 키워서 이런 식으로 벌레가 위치한 왼쪽 위에서부터 대각선들이 펼쳐지는 듯한 모습이 되도록 배경의 위치를 조절해 볼게요. 그 다음에 선 도구를 클릭해서 선택하고요. 선의 굵기는 오 정도로 설정해주고 윤곽선 색도 설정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각선은 다섯 개인데요. 마우스를 클릭한 채 끌어서 대각선을 따라 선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선 도구를 사용할 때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선을 그으면 똑바른 세로선, 똑바른 가로선, 그리고 사십오 도 각도의 대각선을 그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Shift 키가 조금이라도 눌려 있으면 직선이 사십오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중 하나의 각도로만 그려집니다. 그럴 때는 Shift 키를 한번 눌러서 풀어준 뒤에 다시 선을 그어주세요.
선을 잘못 그었을 때는 이렇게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을 선택한 후에 위치나 크기를 바꾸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선 도구를 클릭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다섯 개의 대각선을 따라서 다섯 개의 선을 그어볼게요. 그 다음에 선택 도구를 클릭하고요. 각각의 선을 선택해서 색을 바꿔줍니다. 나중에 다시 선의 색을 전체적으로 수정할 거니까요. 저는 이 정도만 편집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일 번 배경을 복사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배경을 만들어줍니다. 방금 만든 네 개의 배경은 모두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색의 대각선을 다섯 개씩 가지고 있죠. 잠깐 영상을 멈추고 네 개 배경에 있는 스무 개의 선의 색을 다양하게 바꿔주세요. 선의 색을 모두 바꾼 후에는 이렇게 번호 순으로 클릭해보세요. 배경이 이런 식으로 다음 배경으로 바뀌도록 설정해 볼게요. 코드 탭을 클릭하고 초록 깃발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형태 분류에 다음 배경으로 바꾸기 블록을 가져오고 제어 분류에 일 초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와서 연결한 뒤에 이 두 개의 블록을 무한반복 블록 안에 넣고 모두 연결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게임이 진행되는 동안 일 초마다 배경이 다음 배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제 강아지 모양의 도트 스프라이트를 클릭해주세요. 이전 게임들에서 스프라이트를 좌우로 움직이는 명령어는 이런 식으로 작성했었죠. 감지 분류에 무슨 무슨 키를 눌렀는가 블록을 만약 블록 안에 넣고 이 만약 블록을 무한반복 블록 안에 넣은 뒤에 초록 깃발 아래에 연결했어요. 그래서 초록 깃발을 눌러서 게임이 시작되면 해당 키가 눌렸는지 여부를 계속 반복해서 검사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게임에서는 다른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 이벤트 분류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져와서 내용을 왼쪽 화살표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나서 동작 분류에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블록을 연결한 뒤에 내용을 마이너스 십으로 바꿔줍니다. 이 상태로 키보드의 왼쪽 화살표 키를 눌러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강아지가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우리가 초록 깃발을 누르지도 않았고 심지어 초록 깃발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오지도 않았는데 명령이 실행되고 있죠. 그렇다면 방금 작성한 이 명령어는 초록 깃발을 눌렀을 때 실행되는 프로그램의 흐름과는 다른 흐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왼쪽의 블록 분류명을 잠깐만 볼게요. 다른 분류명들은 모두 우리말로 번역되어 있는데 노란색 이벤트 분류만 영어 그대로 이벤트라고 쓰여 있어요. 영어로 이벤트라는 단어는 어떤 사건이나 행사를 의미하는데요. 컴퓨터 과학에서 이벤트라는 단어는 고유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컴퓨터 과학에서 이벤트란 프로그램이 반응하도록 사용자가 만들어내는 특정한 동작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마우스를 클릭하거나 키보드를 누르는 것 등이 대표적인 이벤트인데요. 주로 마우스나 키보드 같은 장치를 동작시켜서 발생되는 이러한 신호들은 순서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해당 동작이 발생하면 그때 신호가 발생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지정된 이벤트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해당 이벤트가 일어나면 그 이벤트에 지정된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는 이벤트를 발생시키면 초록 깃발을 눌렀든 안 눌렀든 상관없이 강아지의 X좌표 값이 마이너스 십만큼 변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블록을 복사해서 아래에 이렇게 두고요. 이벤트의 내용을 오른쪽 화살표로 바꾸고 X좌표의 변화량은 십으로 바꿉니다. 이제 키보드의 왼쪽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러볼게요. 네, 강아지가 좌우로 잘 움직이고 있네요. 다시 이 블록을 복사해서 내용을 위쪽 화살표로 바꾸고 X좌표를 바꾸는 블록을 떼어내고 Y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블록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 블록을 또 복사해서 아래쪽 화살표로 바꾸고 Y좌표의 변화량을 마이너스 십으로 바꿉니다. 자, 이제 화살표 키를 눌러볼까요? 네, 상하 좌우로 잘 움직이네요.